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튜브 이재석입니다. 오늘은 아리시마 타케오의 사람, 운명, 죽음이라는 글입니다. 사람, 운명, 죽음의 관계를 아리시마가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진지해지시지는 마시고 무거운 주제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섬나라의 사생관, 즉 죽음에 관련한 에세이는 두 편이 남아있습니다. 그 다음은 가족 이야기들이 이어집니다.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사람, 운명, 죽음. 아리시마 타케오. 운명은 마치 물체가 그림자를 지배하는 것처럼 현상을 지배한다. 현상에 의해 암시된 운명의 꿍꿍이는 죽음이다. 왜냐하면 모든 현상의 궁극적인 장소는 사멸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세계에서 사물과 사물은 안정을 얻고 있지 못하다. 그리하여 안정을 얻기 위한 여정에서 사물과 사물은 상극하고 있다. 우리가 에너지라 칭하는 것은 그 결과로서 생겨난다. 그리고 에너지가 작동하고 있는 동안 우리 사이에는 생명이 엄존한다. 그렇지만 안정을 찾아 안정 쪽으로 나아가고 있는 현상이 끝내 최후의 안정에 도달했을 때 에너지는 존재한다고 해도 작동하지 않게 된다. 그것은 마치 한 무리의 바람에 의해 생긴 물 위의 파도가 서로 상극하여 결국은 거울처럼 파도가 없는 수면을 만들어내기에 이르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다시금 그것을 움직이는 힘은 어디에서도 작동하지 않는다. 생기는 완전히 그 물로부터 끊어져 버린다. 우리 세계의 현상도 끝내는 여기로 수렴되어 버릴 것이다. 거기에서 생은 모습을 감추고 그저 하나의 큰 죽음이 있을 뿐일 것이다. 그때 운명의 꿍꿍이는 비로소 성취되는 것이다. 우리는 이 어쩔 수 없는 결론을 싫든 좋든 승인해야 한다.
우리들 인간은 운명의 그 꿍꿍이를 승인한다. 게다가 우리의 본능, 인간으로서의 본능이 우리에게 강요하는 것은 죽음이 아니라 그 반대인 삶이다. 인생에는 모순이 많다. 그것이 어떨 때에는 희극적이고 어떤 때에는 비극적이다. 그리고 우리들이 걸어가는 도달점이 죽음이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힘은 여전히 살고자 하는 그 모습만큼 기괴하고 무서운 모순은 없다. 나는 그것을 인생의 가장 희극적인 모순이라고 말하겠다. 우리는 현재의 순간순간을 사는 것이 진정으로 사는 것이라고 말한다. 한순간의 미래야 어찌됐건 한순간의 현재는 적어도 생의 영역이다. 거기에서 우리의 존재를 의식하고 있는 이상 본래 오랜 시간이 지나고 올 운명의 짓거리를 고려할 필요는 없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것은 결국 일종의 사기이며 관념론이다. 인간뿐만 아니라 생물이 지상의 생활을 시작하자마자 어느 것 하나 죽음에 협박당하지 않은 것은 없다. 우리 사이에 발효된 모든 철학은 그것이 신앙의 형식을 취하든 관념의 형식을 취하든 실증의 형식을 취하든 모든 사람의 마음이 죽음에 대해 일으킨 반응에 불과하다. 우리는 우리가 의식하는 것 이상으로 본능의 구렁텅이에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다. 운명이 우리를 끌고 가려는데 필사적으로 꽁무니를 빼고 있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육체의 사멸을 두려워한다. 어떤 사람은 사업의 파멸을 무서워한다. 어떤 사람은 개성의 소멸을 겁낸다. 그리하여 음식을 찾고 의약품을 구하고 노역하고 사방으로 뛰어다니고 미워하고 또한 사랑한다. 인간의 생활이란 필경 물에 빠져 한 가닥 지푸라기를 움켜쥐려는 것 같은 공허하고 덧없는 노력이 아닐까. 그러나 그와 동시에 우리는 여기서 하나의 신기한 현상을 인간 생활 속에서 발견할 것이다. 그것은 보다 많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보다 현명하고 보다 통찰력이 예리하며 보다 지혜로운 사람 속에서 발견하는 것이다.
그런 사람은 운명의 꿍꿍이를 보통 사람보다 훨씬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야 한다. 보다 잘 이해하는 이상 운명에 대해 보다 순정적이어야 할 터이다. 거기에는 냉정하고 금욕주의적인 체념이 솟아올라야 할 것이다. 그리고 이른바 평범한 사람, 즉 체념할 만큼의 이해를 지니지 못한 평범한 사람이 운명의 가장 강력한 반항을 시도해야 할 것이다. 생의 절대권을 주장해야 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온통 정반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우리 중에서 뛰어난 자일수록 죽음을 이겨내고자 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들이 운명의 계획을 뻔히 알고 있다고 생각되는데도 말이다. 주여, 저로부터 죽음의 잔을 떼어주시오 라고 한 그리스도의 말은 모든 뛰어난 사람들이 내는 영혼의 절규를 대표한다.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을 보고 영생을 향한 길을 생각해낸 석가모니는 모든 사려 깊은 사람들 마음의 발분을 표상한다. 운명의 꿍꿍이를 가장 잘 알 터인 그들의 태도에 대해 우리는 어리석은 자의 한가한 갈등이라고 보아 일소에 붙일 수는 없을 것이다. 죽음에 대한 체념을 가르치지 않고 삶에 대한 정진을 가르친 그들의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 이쯤에 이르러 우리는 겉으로 드러난 세상의 헛된 모습에서 다시 한 단계 깊이 파고들어 보아야 한다. 나는 죽음에 대한 체념을 삶을 향한 정진이라고 하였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 그렇지 않다. 철저한 의미에서 그들이 마지막 선고는 죽음에 대한 체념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삶에 대한 체념을 가르친 것이다. 삶에 대한 정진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죽음에 대한 정진을 가르친 것이다. 나는 그렇게 말했어야 했다. 어째서냐?
그것을 내 나름의 생각대로 말해보자. 어떤 사람들에게 그것은 너무나 명백한 것이겠지만 말이다. 그들은 운명의 마음을 철저히 체험한 사람들이다. 운명이 사물과 사물 사이의 안정을 최후의 목적으로 삼은 것처럼 그들 역시 마음과 마음의 안정을 최후의 목적으로 두는 본능에 불타고 있던 사람들인 것이다. 그들이 표현이 어떠하건 그 본능의 내면을 지배하던 힘은 실로 상극에서 안정을 향한 외길이었던 것이다. 그들은 필경, 운명과 같은 발걸음으로 걷고 같은 리듬으로 움직인 것이다. 피상의 혼란에서 진상의 정돈된 삶으로, 가상의 복잡함에서 실제의 통일로, 물질 생활의 번잡함에서 정신 생활의 정숙함으로, 추함에서 아름다움으로, 혼돈에서 질서로, 미움에서 사랑으로, 번뇌에서 깨달음으로, 즉 상극에서 안정으로. 우리의 역사를 보라. 우리의 선각자를 보라. 또한 우리 자신의 마음을 보라. 모든 좋은 일, 좋은 생각은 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지 않는가. 즉 상극에서 안정으로, 운명의 눈동자가 응시하고 있는 쪽으로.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꺼리겠는가? 운명은 틀림없이 친절하다. 그러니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살자. 우리가 사는 세계는 불안정한 세계이다. 우리의 마음은 불안정한 마음이다. 세계와 우리의 마음은 드디어 세워지기 시작한 안정의 주춧돌로부터 미끄러져 떨어진다. 세계와 우리는 온갖 실태를 저지른다. 이 추한 차질은 오랫동안 우리의 생활을 지배할 것이다. 그래도 상관없다. 우리는 그 혼란 속에서 살자. 두려워할 것 없다. 우리에게는 그 혼란 속에서도 통일을 구해 마지 않는 본능이 숨겨져 있고 그것은 결코 사라지는 법이 없으니 말이다. 그걸로 충분하다. 우리는 살자. 우리의 주위로 닥쳐오는 죽음의 여러 모습을 맞이하여 온 힘을 다해 싸우자.
우리는 육체를 건전히 하여 죽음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한 온갖 위생적 행위를 하자. 또한 사회를 보다 건전한 기초 위에 두기 위해 생활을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모든 개혁을 생각해내자. 우리의 영혼을 영구히 하기 위해 온갖 죽음의 가시를 없애자. 우리가 그렇게 노력하여 죽음을 극복했을 때, 그때는 필경 우리가 죽음이 오는 길을 가장 평평하게 했을 때인 것이다. 사람은 그때 운명과 굳게 악수하는 것이다. 사람은 그때 운명의 한쪽 팔이 되어 사물들이 상극을 안정으로 이끄는 운명의 작업을 돕는 것이다. 운명이 냉혹한 것이라면 운명을 압도하여 앞지르는 유일한 길은 사람이 그 본능적 생의 집착을 버리고 큰 죽음을 앞당김으로써 운명을 제치는 수밖에 없다. 운명이 친절한 것이라면 운명과 악수하고 귀여움을 받는 유일한 길은 사람이 그 본능적 집착을 키워 큰 죽음을 앞당김으로써 운명을 기뻐 날뛰게 만드는 수밖에 없다. 어느 쪽이건 길은 하나다. 미국의 시인 휘트먼은 노래하였다. 오라, 사랑스럽고 그리운 죽음이여. 지상 곳곳에서 구석구석 차분한 발걸음으로 다가온다. 다가온다. 낮에도 밤에도 모든 사람에게, 각각의 사람에게 늦건 이르건 볼품없는 모습을 한 죽음이여. 재기 힘든 우주를 찬미해야 하는가? 그 삶, 그 기쁨, 진귀한 여러 모습과 지식, 또한 그 사랑, 달콤한 사랑. 그렇지만 더욱더 찬미해야 하는가? 냉정히 모든 것을 끌어들이는 죽음이 그 확실한 포옹의 손을 조용한 발걸음으로 작고 부드럽게 다가오는 어두운 어머니여, 진심으로 당신을 위해 환영의 노래를 부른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단 말인가? 그렇다면 내가 노래하리라. 나는 모든 것을 이겨 당신을 영광스럽게 하리라. 당신이 반드시 오는 거라면 꼭 와 주십사 노래하며 나아가리라.
다가서라, 강력한 구조자여. 그것이 운명이라면 당신이 사람들을 해치고 나를 끌어안는다면 나는 즐거이 그 죽은 자를 노래하리라. 당신이 사랑으로 가득 차 흘러 떠도는 큰 바다에 녹아들어 당신이 주신 법락의 홍수에 우쭐해진 그 죽은 자를 노래하리라. 오 죽음이여, 내가 당신에게 기쁨의 야곡을 또한 춤을 인사와 더불어 청하리라. 또한 방의 장식과 향연도, 혹은 광대한 대지 풍경, 혹은 높고 넓은 하늘, 혹은 생활, 혹은 전원, 혹은 커다란 밤 모두 당신에게 어울린다. 혹은 별들이 지키는 조용한 밤, 혹은 바다의 파도, 내게 익숙한 그 쉬어빠진 목소리로 속삭이는 파도, 혹은 내 영혼은 당신을 뒤돌아본다. 오, 한도 없이 커다란 깊은 베일을 쓴 죽음이여. 그리고 육체는 감사하며 당신의 무릎 위에 웅크리고 둥지를 튼다. 나뭇가지 위에서 나는 노래를 하늘에 띄운다. 넘실거리는 파도를 넘어 무수한 전원과 황량한 넓은 초원을 넘어 빼곡히 들어찬 시가지와 군중으로 가득한 선착장과 도로를 넘어 나는 이 노래를 즐거이 하늘에 흐르게 한다. 오 죽음이여.